팩 만들기.
먼저 컵에 랩을 씌운다. 잠깐만요. 초점이. 먼저 나 들어라 그냥. 초점이 안 맞는데. 됐다. 먼저 컵에 랩을 씌운 다음에 콕 눌러주세요.
이거 하고 싶은데 못하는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.
그러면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.
아, 초점.
밑에 이렇게 그릇을 냅둬야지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.
응. 이건
그다음에 살살 모아주세요. 랩의 테두리를. 그다음에 꼭 잡고 물이 최대한 새지 않게 살살 돌려주세요.
응. 그 다음에 톡 씹어야 돼요.
이러면 끝!
저 해봐도 돼요?
네.
잠깐만요.
톡! 씹어요, 씹어! <laughs> 표정이. 아이고, 저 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. 아이, 제가, 아이, 답답하네. 얘를,
아, 야, 손꽃니로 씹어?
씹어야 되거든? 자, 마지막.
내가 해볼래. 이건 언니가 좀 해줘.
자, 마지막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콕 눌러서.
이렇게요?
네.
이 정도?
아니.
정말.
<laughs> 일단.
<laughs> 오, 됐다. 됐어요?
좀만 더 부어요. 크게 만들고 싶으면. 됐어요.
빵. 이런 된장 고추장 쌈장입니다.
돌려요.
빙글빙. 일단 씹을게요.
아니, 줘봐요. 안 터트려졌죠? 아이, 진짜. 터트리긴 터트렸어요? 일단 잡아봐요, 좀.
내 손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따라하면 안 되고, 아이고, 터치.
<laughs> 이게 하린이가 안 터트렸거든요? 안 터트려서 얘를 안 찢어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얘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.
나.
아니, 나.
아니다, 한 명밖에, 한 개밖에 못해. 잠깐만. 에헤, 에헤, 에헤.
아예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.
에헤.
아이고. 아, 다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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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씹어, 그냥.
아니야, 못했어요. 다시 한번 펴서.
네, 찍고 있어봐요. 전 잠깐만.
다시 한번 펴서. 물을 잘 안 나오거든요. 물을 부은 다음에. 아이고, 초점. 오, 얘 초점 진짜 이쁘게 나온다. 모아주세요. 근데 여기 터진 것 같거든요? 일단 빨리 씹어볼게요. 터뜨렸어요! 이렇게 터진 건요. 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
저 할래요, 저. I'm ready to and sorry. I'm friendly 잡아주세요.
이 정도 크기면 두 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손에 물기가 적지 않게 꼼꼼히 씻어주고 손. 어머나, 찢어졌네. 그래도 괜찮아요. I'm really very well.
공주병.
줄줄줄 떨어져.
공주병.
아하.
공주병.
아, 물을 아껴야 되니까 조금만 해줘요.
공주병. 공주병.
아하하, 난 역시 돼지.
공주병 머리카락 들어갔어.
Oh, my hungry.
What? Hungry?
<laughs>
헤어, 헤어, 바보야.
A rich baby hat.
자, 그 다음에 꼬아야 되는데 굳이 안 꼬아도 돼요.
아!
자, 먹는 장면 여기서 먹어야 돼요. 터트려, 터트려.
아!
<laughs> 여기
물 하나도 못 먹겠대.
제가 해볼게요.
<laughs> 아니, 제가 만들고.
<laughs> 야, 다 흘리잖아.
<laughs> 물이 왜 여기서?
<laughs> 야, 나 해볼게. 너가 좀 잡아봐.
네, 식곤 할인입니다.
어. 어?
<laughs> 뭐야? 아이고. 언니를 한번 죽여볼게요. 언니를 한번 죽여볼게요.
이거 풀피면 죽는 타워예요.
아니 죽어라, 아니 죽어라, 아 죽어, 아 죽어, 아 죽어.
근데 죽어도 어차피 체크포인트 있어서 거기서 살아나.
그러면 사요나라 해도 돼?
응?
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 미스카오 키미노 와치레로 스구니 와루 아케루루
저 잠깐만요. 저 지금 완전 많이 했거든요? 물을? 한번 씹어 먹어볼게요. 우와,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엄마, 잘 만들었지?
골목길 좁은 길에 꼬가는
아이, 나 잘 만들었다고. 나 좀 찍어달라고.
알겠다구!
나 먹는 것도 찍어달라고.
알겠다구!
보여요?
알겠다구! 먹는다구! 빠빠 빠바빠바바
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
빠바바바바바바.
빠빠. 진짜 재밌으면서 맛있거든요.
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이거 만드는 법 알았죠? 그러면 안녕! 저희는 100개 먹으러 갈게요.
물 한 번 더 떠올 거야.